형이 트레이딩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수급은 어떤 수급이에요?
음. 어, 보통 네, 안녕하세요. 돈깡입니다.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서 함께하기 위해서 오랜 준비 끝에 드디어 우모투 스터디를 론칭하였습니다. 수강생 한정으로 제공하는 이제 단독 비공개 라이브와 리포트를 통해서 저와 제대로 투자 공부를 함께 하실 분들을 모집하고 있으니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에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밤에 찾아왔습니다. 익숙하죠? 하루 일과.
거래하고 회사에서도 촬영하고 밤에도 촬영하고
<laughs> 행복해 보이는데.
너무 행복한데? <laughs> 입에 웃음이 마를 날이 없네.
<laughs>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무슨 말 하는 거야?
사과 들 거야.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잘 못 알아듣겠는 거야. <laughs> 기관 외국인 누구라는 거야? <laughs>
<laughs> 투자할 때 외국인이랑 기관의 수급을 잘 봐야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걔네가 도대체 누구죠?
음. 뭐 말 그대로 이해하면 돼. 그냥 외국인이랑 그냥 기관 투자자들이야. 외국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
음,
근데 외국인 투자자들은 뭐 이제 우리가 말하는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많이 있기도 하지만 한국에는 어쨌든 투자 주체를 말하는 건데, 너나 나나 보통 개인 투자자라고 하잖아. 우리도 투자 주체인 거잖아, 개인으로서. 기관이나 외국인도 마찬가지야. 기관 투자자라는 건 쉽게 말해서 남의 돈을 가져와서 투자하는 주체라고 이해하면 편하고, 단순히 친구나 부모님 돈 내가 관리해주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되게 큰 자금을 합법적으로 양도받아서 관리하는 기관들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보험, 은행 이런 걸 다 그냥 기관 투자자로 분류한다고 보면 돼. 외국인도 똑같아. 우리나라 국적 말고 외국 국적을 가진 투자자들을 말하는 건데, 우리도 미국 주식 사고 뭐 중국 주식 사고 막 이러잖아. 근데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외국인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주식 매매하는 게 사실 엄청 까다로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국 주식을 사려고 하면은 그냥 증권사 해외 주식 계좌로 장 열릴 때 사면 되잖아. 너도 해봐서 알잖아. 별거 없지.
음, 음.
근데 외국인은 우리처럼 그냥 들어와서 코스피, 코스닥 막 살 수는 없어. 외국인 투자 등록제라고 해서 한 삼십 년 전쯤에 이제 생긴 제도라고 하는데, 쉽게 생각해서 우리나라 주식 살려면은 정해진 자격에 부합하면서 금감원의 투자자로 등록까지 해야 된다는 건데 좀 복잡하고 까다롭겠지? 우리가 뭐 애플 주식 살려고 뭐 서류 떼서 보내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다가 막 등록하고 이러면 너 안 살 거잖아.
그죠, 그죠.
나라도 안 하겠다. 근데 아무튼 뭐 이렇게 제도가 번거롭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 주체라고 하면은 사실 개인 투자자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 외국계 펀드나 기관 투자자가 전부 여기에 그냥 속한다고 보면 돼. 그래서 외국 투자회사 중에 막 맥쿼리, 모건스탠리 이런 데 있잖아. 그런 곳이 전부 그냥 외국인 수급으로 잡히는 거야.
그 외국인은 기관 투자자 위주로 들어오는 건데도 우리나라 주식시장 영향이 그럼 큰 거예요, 엄청?
그치, 외국인 투자자가 움직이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거든. 주식이나 증권 잘 모르는 사람들도 골드만삭스, 뭐 제이피모건 이런 투자회사 이름은 뉴스에서 한 번씩 다 들어서 알잖아. 걔네들은 세계적인 규모로 자금을 움직이는 회사다 보니까 전 세계 어디든 수익 낼 수 있으면 투자하는 거야. 그, 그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개별 주식 보면은 외국인 소진율이라고 있거든. 현재 그 주식 외국인 보유 주식 수를 외국인 한도 주식 수로 나눈 거야. 예를 들면 한국전력 같은 공공법인처럼 외국인 주식 취득 한도가 정해진 곳들, 이런 것들을 제외하면은 사실상 대부분의 기업이 보유 주식수랑 한도 주식수랑 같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외국인 소진율을 보면은 그 주식 중에 외국인 비율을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삼성전자 같은 주식을 봐봐. 외국인 소진율 오십 퍼센트가 넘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주식이고 삼전 주가랑 코스피 주가랑 보면은 움직이는 모양도 비슷할 정도로 국내 주식시장에서 덩치가 큰 주식이잖아, 삼성전자는. 근데 삼전 주식 중에 절반을 외국인이 들고 있다는 거지. 다른 주식들도 외국인 소진율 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외국인 수급의 주가도 영향을 많이 받거든.
음.
그래서 트레이딩하는 입장에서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추세를 만드니까 우리가 잘 주시할 필요는 있지.
그럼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우리나라 주식이 그렇게 매력적인 건가요?
어, 외국계 투자회사들은 우리가 덩치 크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전 주식을 같은 값에 샀다가 팔아도 환율 가지고도 이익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투자회사들이 글로벌 시장 여기저기에 투자하는 것도 그런 기회들이 다양해서 그런 거고. 근데 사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해서 세계 시장 전반에서 우리나라가 가진 경제적인 입지보다 주가가 낮게 평가되어 있어. 그 중에서 이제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 배당이나 뭐 자사주 소각처럼 주주 친화적인 문화가 좀 적기도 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외국인 투자자 등록제가 좀 복잡하기도 하고, 한국이 제조업 기반인 것도 하고 경기 사이클 잘 타는. 최근에 이제 금융위에서 외국인 투자자 등록제를 뭐 폐지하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했는데 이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근데 유동성이나 시장 규모를 위해서는 외국계 투자 자본이 우리나라에 더 들어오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일이긴 하니까.
그럼 기관은 외국인에 비해 주가에 영향을 덜 미치나요?
기관도 외국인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 순매수를 놓고 보면 기관이 클 때도 있고 외국인이 클 때도 있지만 두 주체가 다 상당한 규모의 자금을 시장에서 움직인다고 그냥 이해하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에도 뭐 외국계 투자회사처럼 투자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나 자산운용사 뭐 이런 것들 많잖아. 거기서 움직이는 돈도 사실 한두 푼이 아니거든. 뭐 우리 주변에도 막 몇천억대 운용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
그럼 우리나라 기관들 중에 주목할 만한 투자 주체가 있어요? 들어보니까 뭔가 종류가 많던데 각각의 기관들에 대해서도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걸 일일이 다 이야기하는 거 사실 귀찮기도 하고 까다롭기도 한데, 어, 우선 기관들 중에서는 사실 우리가 하도 많이 들어봐서 알겠지만 연기금, 연기금이 기관 수급 중에서는 가장 비중이 크다고 볼 수 있고, 연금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연금이랑 기금 있잖아.
해주세요.
국민연금, 뭐 공무원연금, 우체국 보험기금 막 이런 데들 있잖아. 근데 뉴스 보면은 막 국민연금에서 외국 어디 투자해서 몇 조 수익 받고 뭐 아니면 손절했고 막 이런 거 나오거든. 그럼 막 욕 댓글도 많고 막 그래. <laughs> 그 연기금 내부에도 투자 부서가 있어가지고 국내 시장이나 세계 시장에 투자도 하면서 자산을 관리하는 거지. 그 연기금 말고도 우리한테 친숙한 기관이 있잖아. 금융투자. 그 주식 거래할 때 쓰는 증권사들도 다 금융투자고, 그 외에 투자 자문사, 자산운용사 같은 곳들이 다 금융투자 수급으로 잡힌다고 보면 돼. 그래서 우리가 쓰는 키움, 뭐 미래에셋, 메리츠 뭐 이런 데서 우리 주문만 중개를 해주는 게 아니라 내부에도 트레이딩 팀이 있긴 하거든. 거기서 회사 자산으로 트레이딩을 하기도 해. 거기도 약간 전쟁터 같은 분위기긴 하지. 그리고 뭐 은행에서 우리가 펀드 같은 거 가입하잖아. 그러면 해당 자산운용사의 펀드 매니저가 고객의 펀드 상품 매수나 매도 비율만큼 시장에 주문을 넣거든. 그때 투자 주체로 잡히는 게 투신이야. 투신이 투자 신탁의 줄임말인데 보통은 이게 자산운용사의 수급이라고 보면 편해.
그 외에도 사모펀드라고 공모펀드의 반대말이지. 소수 투자자들한테 모은 자금을 투자하는 펀드인데, 보통 운용자금이 엄청 큰 개인 몇몇이 모여서 사모펀드를 만들어서 투자하는 성격이라고 보면 돼. 사모펀드를 외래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공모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보험, 은행, 기타 금융 뭐 이런 거 많은데 말 그대로 그냥 다 기관이라고 보면 돼. 뭐 중요한 수급은 아니라고 생각해.
음, 궁금한 게 형이 트레이딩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수급은 어떤 수급이에요?
음. 어, 보통 연기금, 투신 많이 보지.
거기가 규모가 제일 커서 그래.
연기금 같은 경우는 추세를 만들기 좋은 자금 성격이고, 외국인 기관은 항상 메인이고, 투신 사모펀드는 약간 단기적인 성격이 있어.
기관들마다 조금씩 다 다른가 보네요, 특성이.
어, 약간 성격이 조금 달라.
각 기관들마다 뭔가 목적이나 목표에 따라서 그게 좀 달라지는 건가요?
물론 이제 내부자 뭐 그런 걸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시장에서 있어 보면은 투신이나 사모펀드의 자금 성격은 약간 트레이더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 어.
단기적으로.
어, 사이즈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들어갔다 나가기 쉽지 않거든. 근데 아무래도 사모나 투신 같은 경우에는 들어갔다 나오는 속도가 조금 더 템포가 빠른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외국인 기관은 당연히 기본으로 보고, 그 다음 연기금, 투신, 사모 이런 정도를 잘 체크하는 거지.
그럼 투자할 때 외국인이랑 기관 수급이 도대체 왜 중요한 거예요?
걔네 추세를 만들기 때문이지. 간단하게 생각해서는 주가는 사는 사람이 많으면 오르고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잖아. 그 매수 매도 흐름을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개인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어쨌든 이 추세를 잘 파악해야 된단 말이지. 외국인이랑 기관이 움직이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잖아. 그래서 얘네는 자금을 은밀하게 사고 팔 수가 없어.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숫자가 명확하게 찍히면서 티가 다 나거든. 시장에서 쓰는 이제 유명한 말로 기관이나 외국인의 움직임은 코끼리가 욕조에 들어가는 것과 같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하기도 하잖아. 물이 사방에 튄다 이 말이야. 그 신호를 잘 분석하다 보면 추세를 파악할 수 있고, 특정 섹터라던가 시장에서 지금 돈이 몰리는 방향이나 힘의 크기를 조금 더 가늠해 볼 수 있다는 거지. 그걸 바탕으로 매매 계획을 세우고 유연함을 갖고 논리적인 근거를 보조해 주는 거지. 미스도 당연히 많지만. 근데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보면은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라고 있단 말이야. 거기서 기관이나 외국인 순매수를 종목별, 지수 종합별로 다 확인 가능하고, 개별 종목으로도 누적 순매수가 얼마나 되는지, 일별 수급은 어떤지 다 볼 수가 있거든. 그럼 이제 매크로 환경이나 기업 펀더멘탈 보면서 투자 계획을 세웠으면은 기관 외국인 수급 보면서 돈이 얼만큼 몰리고 있는지 판단해가지고 매수 타점을 잡는 거지. 그리고 포지션을 잡고 있다가도 기관이나 외국인이 갑작스럽게 큰 물량으로 던지고 나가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한 번에 확 빠진단 말이야. 그런 것도 잘 관찰하고 있다가 대응하면은 훨씬 더 포지션을 잘 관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논문이나 학술지 같은 데서도 찾아보면은 한국 주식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을 추종하는 전략으로 투자했을 때 성과가 어떤지 연구해놓은 자료도 있는데, 내가 기억하기로는 뭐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 그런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연구가 될 정도로 유의미한 수급이라고 보면 돼, 외국인이랑 기관은.
궁금한 게 형 거래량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어. 음.
근데 그러면 수급이 곧 거래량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수급이랑 거래량은 좀 다른 거예요?
수급 안에 뭐 거래량이 포함되긴 하지만 거래량이 수급이라고 하기엔 조금 이질감이 드는 것 같아.
음,
거래량 자체는 약간 군중심리랑 비슷한 느낌? 군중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나누는 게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어, 전체적으로 포괄하는 개념 같아.
형도 근데 수급 중요하게 생각해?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기관, 외국인, 투신, 연기금 요렇게가 다 매수하고 있다.
이러면 그날 방향성이 좋은 경우가 많지.
수급을 그럼 보통 언제 파악해요?
음.
장 전에 들어가기 전에 파악하는 거예요? 아니면 실시간으로도 수급을 막 파악하는 거예요?
실시간으로도 계속 파악하고 장 전에도 그 전날 장 끝나면은 몇 시간 뒤면은 다 통계가 나오거든. 그럼 그걸 보고 하는 거고 실시간으로 수급도 체크돼.
그럼 전날 장이 끝난 거에 수급을 확인하고 그 다음날 거래에 반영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치. 그리고 업종으로 특정 주식을 트래킹할 수도 있어.
음,
예를 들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업종이 일반 전기전자 업종으로 들어가 있는데 에코프로가 일반 전기전자 업종에서 거래가 활발하기 때문에 거의 전체 수급이 일반 전기전자 업종을 다 먹고 있다고 보면 되거든.
음, 음.
그러면 일반 전기전자 업종 수급을 트래킹하면은 에코프로에 들어오고 나가는 금액을 계속 팔로우할 수 있는 거지. 일반 전기전자 업종이라는 영역의 수급이 계속 트래킹 되거든.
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추적하는 방법도 되게 다양하지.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금방 퇴근하시네.
네. <laughs> 졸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